초일가점제, 뻥튀기 청약 등 시장 왜곡 막으려다 새 리스크 직면. 초일가점제도는 기관 투자자들의 무리한 경쟁을 막기 위해 도입한 대책입니다. 수요 예측 첫날 주문 넣은 기관 투자자에게 가점을 부여해 더 많은 공모주 배정받게 합니다. 공모주 청약 과정에서 뻥튀기 청약을 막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최근 이 제도가 오히려 시장에 또 다른 왜곡을 초래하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의 왜곡을 줄이고자 예측 기간을 기존 이 일에서 오 일로 늘리는 방안이 도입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관들은 서로의 동태를 살피느라 마지막 날에 주문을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상장일 가격 상승 제한폭 확대 정책이 도입되며 새로운 리스크와 직면하게 됐습니다. 공모가와 대비해 상장 첫 일에 주가가 사백 퍼센트까지 상승 가능해지자 단타 늘어난 것입니다. 더블 따따블로 불리는 상장 첫날 주가의 급등 현상은 이 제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올해 들어 상장된 아홉 개의 코스닥 기업 모두 밴드 상단보다 높은 가격의 공모가가 확정되었습니다. 그중 다수의 기업이 상장 후 이튿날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업의 실적이나 사업 모델보다는 오직 물량 확보에 투자 전략이 집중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올해 상반기 코스닥 기업 공개 수요 예측의 락업 비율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락업이란 기관 투자자들이 공모주를 배정받을 때 일정 기간 주식을 매도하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초일가점제는 현 시장의 리스크를 커버하지 못하고 있어 방안을 검토가 필요합니다. 투자자들이 제대로 평가하고 장기적 시각에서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News Today.